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양한 체육활동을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는 365+ 체육온 활동 시간. 저는 MC를 맡은 예은이고요.
저는 체육교사 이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배울 활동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시의 일부분을 하나 들려드리고 시작할까 하는데요. 잘 들어보세요. <clears throat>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저 이거 많이 들어본 시 같아요. 김춘수 시인의 꽃 맞죠?
네, 맞아요. 김춘수 시인의 꽃 한 구절인데요. 여러분들이 오늘 하게 될 활동이 이 이름의 의미와 연관이 있어요.
오, 이름하고 연관이 있다고요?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울 활동, 나의 이름이 춤이 되다. 네임 릴레이 댄스입니다.
네임 릴레이 댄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이름으로 춤을 표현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임 릴레이 댄스는 여러분들의 이름에 있는 자음과 모음을 몸으로 표현해서 자신의 이름과 친구의 이름을 릴레이로 이어가는 댄스예요.
오, 그러면 엉덩이로 이름 쓰기 이런 거랑 약간 비슷하네요?
네, 대신 엉덩이뿐만 아니라 온몸으로 표현하는 거죠. 네임 릴레이 댄스는 각자의 이름을 바탕으로 몸으로 자유롭게 표현해낼 수 있어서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각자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창의적인 안무를 만들어 볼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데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박자 감각과 순발력도 쑥쑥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이 네임 릴레이 댄스, 몸으로 표현하는 활동이니까 준비물이 따로 필요 없겠는데요?
네, 혹시나 촬영을 하고 싶다면 스마트폰을 활용하셔도 좋고요. 다른 준비물은 필요 없습니다. 춤을 출 수 있는 공간이라면 언제 어디서나 친구들과 함께하면 기쁨도 2배. 하지만 여러분들의 끼를 뽐내는 것도 좋지만 무엇보다 안전을 위해서 주변에 부딪힐 수 있는 것들은 잘 정리해 주세요. 또 우리 춤꾼들은 몸 잘 풀어야 되는 거 아시죠? 손목과 어깨, 목, 허리, 그리고 발목, 그리고 무릎 스트레칭까지 준비 운동은 필수입니다.
네, 나의 이름, 친구의 이름을 바탕으로 춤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통해 이름의 의미를 다시 한번 떠올려보면서 친구와의 친밀감을 재미있게 키워나갈 수 있는 네임 릴레이 댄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배워보겠습니다. 활동 방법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이름은 자음과 모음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 중에서 자음을 먼저 몸으로 표현해 보는 것부터 시작을 하도록 해요.
근데 자음은 몸으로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먼저 자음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한글의 자음, 기역부터 히읗까지를 몸으로 표현해 보는 건데요. 자, 그럼 기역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옷, 치읓, 히읗, 티읕, 피읍, 히응.
몸으로 자음을 표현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네요.
네, 하지만 정답은 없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방법 외에 여러분들만의 방식대로 표현을 해보는 것이 더욱 좋아요. 자, 그럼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한글의 모음을 몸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음은 단모음, 이중모음 등등 종류가 많지만 주로 쓰이는 모음인 아, 야, 오, 요, 우, 유, 으, 이를 예시로 한번 배워볼게요. 모음과 친해지기. 으, 이, 아, 야, 우, 유, 오, 요. 한 번 더. 으, 이, 아, 야, 우, 유, 오, 요. 자, 본격적으로 네임 댄스를 쳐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내 이름의 자음과 모음을 손을 활용해서 표현해 보도록 할까요? 선생님의 이름으로 예시를 들어서 선생님 스타일에 맞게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는 이렇게, 지는, 원은 이렇게.
오!
어때요? 어렵지 않죠?
네.
예은 씨도 한번 해보세요.
이는 이렇게, 이렇게. 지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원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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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네, 잘하셨어요. 네임 릴레이 댄스의 정답은 없어요. 여러분의 이름을 자신의 개성에 맞게 만들면 됩니다.
이번에는 활동을 더욱 쏙쏙 이해할 수 있도록 자신의 이름으로 네임 릴레이를 즐기는 학생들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임 댄스를 릴레이로 막 둠칫 둠칫 이렇게 벌써부터 신이 나는데요.
네, 자 그럼 영상 보시죠.
와, 우리 친구들한테서 전문가의 춤 솜씨가 느껴지는데요.
네, 이제 여러분들도 네임 댄스의 전문가예요. 만약 내 이름을 만들 수 있다면 친구의 이름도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이번 변형 활동의 주제는 우리의 이름이 모여 하나의 작품이 되다 랍니다. 앞에서 배웠던 우리의 이름들을 조합하는 것, 다시 말해 우리의 이름이 모여서 하나의 작품이 되는 것입니다.
이름이 모여 작품이 된다니 너무 멋있는 활동이네요.
네, 정말 멋지죠? 서로 모여서 동작을 만들고 이름을 바탕으로 네임 릴레이 댄스를 하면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의 이름이 모이고 나면 네임 댄스 릴레이 영상으로 촬영해 보세요. 우리의 이름이 모여 아주 아주 멋진 댄스 작품이 될 겁니다.
춤으로 하나의 작품까지 정말 대단하네요. 네, 오늘은 우리의 이름을 가지고 춤을 춰보는 네임 댄스를 배워봤는데요. 선생님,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네임 릴레이 댄스를 알아봤는데 동작이 어렵지 않으면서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어서 즐겁지 않았나요? 춤과 익숙치 않은 저도 멋있는 동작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간이어서 댄스에 대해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즐겁게 배우셨나요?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배운 네임 릴레이 댄스를 바탕으로 친구들과 함께 무대에 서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창의적인 생각들로 꽉 찬 네임 댄스 무대에 한번 도전해보세요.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모두 재밌는 활동 즐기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